아니, 일단은 여러분들 저번 방송 때는 일단 이거를 안 썼잖아요. 오늘은 이제 빨아가지고 또 썼고요. 일단 오늘 해볼 거는 뭐냐면요, 일단 과자 맞추기를 할 겁니다. 저는 솔직히 과자를 많이 먹는 편이거든요. 제 책상에서 보면은 이렇게 초코하임이 다 있고, 하나 먹어볼게요.
새끼 뭐야?
와, 부스러기 존나 날리네 이거. 일단 이렇게 제가 과자를 상당히 좋아하는데, 일단 문제는 50개 풀 거고요. 이거 과자 롤리폴리죠?
좀 고급스러워 보이긴 하는데 사실 그렇게 비싼 과자는 아닙니다.
이게 아마 칙촉이 있고 촉촉한 초코칩이 있고 좀 여러 가지가 있어요. 근데 이거는 칙촉이야. 아, 맞지? 이건 뭐야? 이 과자는 좀 처음 보는 거거든요? 오, 맞았어! 씨. 아, 이거는
칩도 여러 가지의 칩이 있거든요. 이거는 생긴 게 프링글스다.
아, 콘칩. 아, 콘칩 안 먹은 지 좀 오래된 것 같다. 이게 지금 제가 먹고 있는 초코하임이죠. 초코하임. 이거, 아, 근데 이거는 정답 보고 맞추는 거 아니냐?
화이트하임이야? 이건 뭔데? 안에 화이트 들어가 있어가지고 화이트하임이야?
아, 이거 그 이름 뭐야? 제크. 아, 그래, 제크. 이거는 뭐야? 파이 종류인데? 와, 나 저것도 아는데? 아, 저거 뭐냐? 저거 딸기잼 들어가 있는 거? 아니, 후렌치 파이는 알고. 아, 저 새끼 이름이 뭐야?
아니 이거 왜 기억이 안 나? 또,
아, 그래, 후레쉬베리, 후레쉬베리.
이걸 왜 몰랐지? 되게 과자들이 이름이 많아요.
이거는 옆에 이미 이렇게 나와 있죠. 여기 고구마 그림 그려져 있는 거 봐서는 누가 봐도 고구마 깡이다.
그리고 다 깡들은 대부분 다 길어.
아, 이게 옥수수 깡이다. 네, 이거 누가 봐도 새우깡이죠. 이게 촉촉한 초코칩이다. 예감. 아, 그래, 예감.
나 예감 먹으면
이거 내가 초등학교 때 그냥 진짜 물면서 다녔어요. 그냥 학교에서도 원래 뭐 먹으면 안 됐는데 그때 막 몰래 먹고.
이거는 일단은 이렇게 먹는 방법도 있지만 그냥 아가리에 넣는 방법이 있단 말이죠.
아, 이거 하자. 엄마 손파이네. 엄마 손파이.
옛날에 이런 게 많았죠. 엄마 손 파이 막 먹으면 엄마 손 진짜 들어가 있다. 뭐 그냥 식인종 만드는 거죠, 사람 한 명.
아, 나초죠.
사실 이 나초는 그냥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. 아니 그 토만 아니 그냥 토를 먹어보진, 아 솔직히 먹어보잖아.
새끼 뭐야?
그러니까 내가 뭐 약간 치즈맛 나는 과자를 한 입 먹었어. 근데 그게 좀 상했네? 약간 올라와. 막 미쳐버리겠어. 그랬다가 한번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다시 들어가는 약간 그 맛이 나거든요, 도도한 나초에서. 아 그래서 저는 약간 별로 안 좋아합니다.
33개 맞춰가지고 상위 18% 됐거든요? 아, 근데 상위 18%면은 별로 안 높은 거 아닌가? 아, 살짝 아쉽네요.
전문가 타이틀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.